자, 회전체의 겉넓이를 물어봤네요. 자, 회전체를 생각해 보면은 얘가 한 바퀴 돌 거니까 이렇게 그려질 거다 이 말인 거지. 맞습니까?
네.
그러니까 요 안에 뿔 모양이 기둥에서 뿔을 제거한 형태의 도형이 나오게 될 거다 이 말인 거지. 맞죠? 그러니까 위에 뚜껑 없습니다. 그럼 아래 뚜껑 밑에 요 부분 반지름이 5라고 줬기 때문에 25파이. 그 다음에 여기 이 모선이 회전할 때 원기둥의 옆넓이를 생각을 해주면 되겠지. 자, 원기둥의 옆넓이는 밑면의 둘레가 10파이이기 때문에 높이가 12, 120파이를 생각할 수가 있겠네요. 그 다음에 원뿔을 뽑아낸 거잖아, 그치? 그러니까 원뿔의 옆면은 이제 공기랑 접촉이 되는 거, 내가 손을 댈 수 있는 거니까 겉넓이로 포함시켜야 됩니다. 그래서 원뿔의 옆면, 부채꼴이란 말이야. <clears throat> 요게 모선인데 그게 13이라 줬으니까 옆면을 펼쳤을 때의 부채꼴의 반지름이 13이라는 뜻이 될 것이고, 요 둘레라고 하는 것이 이 옆면의 호의 길이가 될 거니까 둘레가 10파이가 될 것이다. 따라서 이놈이 가지는 넓이라는 것은 2분의 1 곱하기 13 곱하기 호의 길이 10파이 5, 그래서 65파이. 그래서 65파이까지 더해주게 되면은 밑면, 옆면, 안쪽에 있는 면 다 더하는 상태가 되겠지요. 계산 145에서 얘를 더하면 되니까 210파이 해서 3번 되겠습니다.